안녕하세요, 여러분. 14주차 마지막 강의입니다. 네, 먼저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인 25일, 6월 25일 <clears throat> 우리 수업 시간인 3, 4교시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2시간 동안 시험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그 시험 답안을 제가 학습 활동이 있죠. 우리 사이버 캠퍼스에 학습 활동 보면 과제, 토론 밑에 시험이라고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거기에 이제 시험 문제가 있고 여러분 각자가 거기다가 시험 답안을, 그 문제에 대한 답안을 올릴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시험 답안을 올리면 그것을 이제 시험 요 2시간 내에 올리면은 이제 시험이 끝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것이 끝난 다음에 성적을 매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내드린 예상 문제 중에서 네 문제를 시험을 내니까 어느 게 나올지 모르니까 다 준비를 해주세요. 예, 여러분이 미리미리 준비했다가 올릴 수 있습니다. 자, 3교시에는 이제 드디어 18과 실존주의에 대해서 하는데요. 기본적인 그 실존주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유실론적 실존주의자인 키에르케고하고 또 도스토옙스키 두 사람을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4교시에는 무신론적 실존주의자, 니체는 우리가 먼저 공부했고요. 하이데거와 이제 사르트르 두 사람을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실존이라는 게 뭐냐? 실존. 실존주의는 existentialism이라고 그러죠. 실존주의는 existence, existence의 영어로 하면, 라틴어로 하면 existentia라고 하고요. 이것은 원래 철학에서 본질이라고 하는 에센스 또는 라틴어로 essentia에 대립이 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종의 본질적 성격, 보편적 성격은 essentia고요. 그 다음에 그 개개의 사물, 하나하나의 개개의 사물의 존재를 이 existentia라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키에르케고르가 이것을 이제 인간에게 적용해서 실존은 이 하나하나 인간의 고유한 특성, 개별적인 존재의 특징을 말한다라고 이제 실존주의적으로 사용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존주의는 크게 두 가지 성격이 있어요.
첫째, 실존은 고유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의 종으로서 공통점을 갖죠. 그렇지만 개인은 다르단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다 독특하죠. 그러니까 일란성 쌍둥이도 유전적으로는 똑같아요. 생물학적인 성격은 똑같지만 그러나 그 두 쌍둥이가 자라나면서 생각이 달라지기 때문에 또 뭐 여러 가지 환경도 달라질 수 있죠. 먹는 것도 다 다르고 그러면 다르게 좀 크죠. 모양은 비슷하지만 그 생각이 많이 달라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두 사람은 실존적으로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개인마다 독특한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과 또 상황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실존의 고유성이고요. 또 하나 두 번째는 실존은 비합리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철학은 아리스토텔레스 이후에 뭐 소크라테스부터 시작해서 인간은 이성을 가진 존재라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었잖아요. 인간은 이성적 동물이다. 근데 이제 실존주의는 정반대로 보는 거예요. 인간은 이성이라는 기능이 있긴 하지만 그러나 인간이 이성적으로 살지를 않는다는 거죠. 왜 그러냐 하면 기본적으로 인간이 처한 세계는 굉장히 한계가 있고 불안정해서 거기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나 불안은 그렇게 합리적인 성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또는 고통에 대한 두려움, 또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게 있죠. 이제 거기에서 파생하는 게 뭐 허무감, 소외감, 공포, 절망 이런 거죠. 뭐 우울함, 이 모든 것이 좀 부정적이고 비합리적 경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존주의는 여기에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인간에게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그러나 인간을 가장 인간에게 힘들고 인간을 괴롭히는 것이 바로 이런 비합리적인 상황, 비합리적인 경험들이에요. 죽음 같은. 여기에 이것이 인간 실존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존은 한 개인마다 독특하다. 그 다음에 실존은 비합리적이다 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실존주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이제 유신론적 실존주의와 무신론적 실존주의. 왜냐하면 이제 서구 사회는 19세기까지 기독교가 아주 강력한 그 정신적 지주였잖아요. 종교적이고 정신적인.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기독교를 기준으로 해서 나뉘어집니다. 찬반으로. 그래서 유신론적 실존주의는 이제 키에르케고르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신, 기독교의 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인간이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러한 그 인간의 그 문제, 인간의 죽음에 대한 두려움, 불안, 외로움, 뭐 소외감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유신론적 실존주의고요. 여기에는 키에르케고르부터 시작해서 러시아의 문호라고 하는 도스토옙스키, 또 독일의 야스퍼스, 그 다음에 뭐 프랑스의 가브리엘 마르셀이라는 철학자도 있고요. 러시아의 또 실존 철학자 베르자예프라는 사람도 있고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두 번째는 이제 무신론적 실존주의인데 한마디로 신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니체부터 그랬죠. 신은 죽었다. 신은 없다. 왜 우리가 잘못 믿은 거다. 그러니까 신이 없는 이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렇게 부정적인 소위 한계 경험을 하는 인간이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추구하는 것이 이제 무신론적 실존주의인데, 니체부터 시작해서 하이데거라는 철학자가 이제 키에르케고르의 영향도 받았지만 이제 자기는 종교 카톨릭 신자였지만 그걸 버렸어요. 그리고 니체 영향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그 하이데거 다음에 프랑스의 사르트르, 까뮈 이런 사람들은 무신론적, 신을 전제하지 않고 인간 스스로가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스스로 선택을 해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무신론적 실존주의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유신론적 실존주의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키에르케고르에 대해서 봅시다. 우리가 쓸 때 키에르케고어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키에르케고르라고 이렇게 썼는데 지금 키에르케고어 학회에서 이렇게 원어에 덴마크어에 가깝게 표기를 하려고 해서 이제 어라고 바꿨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죠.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도 썼죠. 그리고 이 병에 걸리는 것은 인간뿐이다. 인간이기 때문에 절망할 수 있는 것이다. 즉, 동물은 절망하지는 않아요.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먹을 게 없다 그래도 절망하지 않고 끝없이 먹이를 찾아 헤매다가 죽죠. 배고파서. 그러나 인간은 배고파서 죽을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절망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쓰러져서 그냥 죽어갈 수도 있는 거죠. 절망 때문에. 힘이 아직 먹이를 <laughs> 찾을 수 있는, 음식을 찾을 수 있는 힘이 있는데도 절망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죽어갈 수 있고, 더 나가면 자살할 수도 있죠. 에이, 살고 싶지 않다. 그것이 인간이 동물하고 다른 점이죠. 인간이 절망한다는 점이 가장 인간의 근본적인 성격이다 라고 본 거죠. 그런데 이 사람에게 이제 절망에서 벗어나는 길을 키에르케고르는 찾았거든요. 그게 이제 3단계, 크게 3단계죠. 최초에는 이제 미적인 실존이 있어요. 그것은 쾌락과 향락을 즐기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절망에서 벗어나려면 뭔가를 즐기잖아요. 우리가 너무 힘들면 무슨 먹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뭘 봐야 되잖아요. TV도 보고 영화도 보고 또 음악도 듣고, 이게 다 우리를 즐기는 거 아닙니까? 문학작품도 소설도 있고, 요즘은 별로 안 읽지만 TV 영화도 보고 뭐 유튜브도 보고 뭐 요즘 인터넷도 보고 또 친구들하고 나가서 놀고 먹고 마시고, 그렇게 다 이게 이제 향락이에요. 이게 왜 그런가를 보면, 물론 기본적으로 생존을 위해서 기본으로 하지만, 그러나 놀이 같은 거 그런 것은 뭐 생존에 꼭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이렇게 열중하고 심지어는 중독이 될 정도로 이렇게 탐닉하는 것은 뭔가 그 무료함이라든지 불안함이라든지 이런 걸 벗어나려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다가 계속 그렇게 즐겼는데 그래도 불안한 거예요. 그래도. <laughs> 그게 이제 한계를 느끼는 거죠. 미적 실존에. 그래서 그 다음에 사람들이 찾는 게, 아, 내가 올바로 살아야겠다. 선하게 살고 의롭게 살아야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윤리적 실존으로 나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올바로 살면 삶의 의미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안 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조금 더 진지하게 인간의 삶을 추구한, 의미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윤리적 실존에 많이 갑니다.
그러나 이것도 역시 아무리 윤리적 실존을 추구해도 또 이게 완전치 않잖아요. 우리가 또 좌절하게 돼요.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이렇게 추구를 할수록 자기의 또 한계도 느끼고 좌절도 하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절망을 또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뭘 찾아요? 또는 이런 거죠. 윤리적으로 살아봤는데 어떤 죽음에 대한 두려움, 허무감 이런 걸 벗어날 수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결국은 종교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은 3단계로 종교로 가는데 재미있는 것은 이 키에르케고르가 종교도 두 층으로 나눠요. 종교성 A와 종교성 B. 종교성 A는 윤리적 실존과 이렇게 겹쳐요. 이것은 윤리적으로 수양을 해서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고 그것으로서 뭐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다든지 불교에서처럼 우리가 보시를 하고 그 다음에 자비를 베풀고 그래서 덕을 쌓아서 선을 쌓아서 어떤 극락에 간다든지 이런 걸 추구하는 종교를 말해요. 일반적인 종교죠. 그런데 그것도 하다 보면 열심히 했는데 역시 어떤 확신이 없을 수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내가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가? 또는 어떤 하나님이 정말 느껴지고 확신이 되고 그러지가 않고 그냥 예배 가고 교회에 속했다는 거, 이런 여러 사람 속에서 그냥 나도 종교생활 한다 이런 정도로 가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돼요. 한 번 더 뛰어넘어야 돼요. 도약을 해야 되는데 그게 종교성 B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야말로 절대자 앞에서 자기가 홀로 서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안 보이죠. 절대자는, 신은 안 보이죠. 그렇지만 그 앞에서 우리가 직시를 하는 거죠. 직면을 해서 신을 만나는 거죠. 그런데 그 만남이라는 건 사실 어떻게 이렇게 합리적으로 되는 게 아니라 완전한 어떤 한계 속에서 우리의 무력함을 느끼면서 깨닫는 거가 있어요. 그런 어떤 만남, 더 나아가면 신비적인 만남, 그런 것을 포함하는데 이 성격은 비합리적이라는 거예요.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과의 만남, 절대자 앞에 서게 되고 나의 모든 절망과 불안과 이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신을 통해서 내가 확신을 갖게 되는 거죠. 죽어도 좋다, 이제 괜찮다, 이런 식으로. 뭐 또는 불교에서 말하면 이 키에르케고르는 불교를 몰랐으니까 예, 모든 욕망 자체가 헛되다는 걸 깨닫고 깨닫는 순간 이제 열반하는 거예요. 다른 것에 얽매이지 않는 상태. 그게 열반이라고 하거든요, 불교에서. 그런 것도 일종의 여기 말하는 종교성 B에 해당할 수 있어요. 물론 키에르케고르가 말한 종교성은 아니지만 유형적으로 보면 비슷한 거죠. 절대자 앞에서 절대적인 어떤 초월적인 세계 앞에서 그것을 깨닫는 거죠. 그래서 확신을 얻는 거예요. 내적 확신을. 그래서 내면적인 종교를 이 종교성 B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키에르케고르는 이 사람에게 진리는 뭐냐 하면 인생의 진정한 존재 목적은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요, 나를 찾는 건데 그 나가 찾아지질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진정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 것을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발견하는 것. 그것이 이제 진리다라는 거죠. 그것은 나에게 참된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며 내가 그것을 위하여 살기도 하고 죽을 수도 있는 이념을 찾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하는 종교적 진리는 정말 뭐 교리, 이렇게 책에 나오는 어떤 교리, 뭐 성경에 나오잖아, 뭐 이런 게 불경에 나오잖아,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내가 확신을 가져서 내가 그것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고 목숨을 바칠 수도 있는 그런 나에게 주체적인 절대적 진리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 도달해야 그야말로 옛날 기독교가 로마 시대 제국에서 박해받을 때 그저 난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한마디만 했어도 살 수 있는데 나는 이것을 기독교를 진리로 믿어. 나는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믿어. 이렇게 해서 뭐 사자에게 짐승밥이 되고 그 다음에 형틀에 매달려서 죽고 또 막 불을 붙여서 사람을 화형을 시키고 이런 데를 다 죽어갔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소박하지만 그런 어떤 절대적 진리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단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키에르케고르가 볼 때는 오늘날의 그 유럽의 19세기 기독교인들은 그런 기독교가 아니다. 그냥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인이고 그냥 세례받고 그냥 무슨 종교 행사 또 종교적인 명절 때 교회 가고 뭐 결혼식도 하고 교회에서 그 교회에 다 이름이 등록되고 그런 식의 이제 어떤 종교였거든요. 유럽의 기독교는 우리하고 좀 더 다르죠. 자, 그러니까 그냥 국가 교회화되어 있는 그런. 그래서 이 사람이 키에르케고르가 인생 후반부에 주로 교회, 그 당시에 덴마크의 루터 교회의 형식주의 이런 거와 싸우다가 결국은 쓰러져서 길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키에르케고르가 왜 이렇게 이런 어떤 정말 주체적 진리, 절대자 앞에서 자기의 의미를 추구했냐면 이 사람의 삶 자체가 독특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모든 실존주의자는 대개 어릴 적에 죽음을 맛본 경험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니체도 아버지가 일찍 죽었죠. 동생도 죽었죠. 키에르케고르도 자기 누나하고 형이 둘이고 누나가 셋이었는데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엄마도 다 죽었어요. 엄마도 죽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늙은 아버지하고 자기만, 막내인 자기만 살아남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울하겠죠. 그런데 이제 아버지가 더 우울한 사람이었어요. 사업에 성공해서 상인으로서 많은 재산을 모았지만 아버지가 굉장히 우울하면 했는데 이제 어릴 적에 이렇게 키에르케고르 단 둘이 살고 이제 하인이 있죠. 키에르케고르에게 어떤 그런 상상력을 키워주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같이 이렇게 손을 잡고 산책하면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상상력을 키워줬어요. 그렇지만 굉장히 우울 모드였는데 왜 아버지가 그렇게 우울한지를 이 사람이 알게 됐습니다. 이 사람이 24살 때 1837년에 인생의 대지진이라는 체험을 했어요. 그것이 아버지가 진실을 얘기해 준 거예요. 아버지가 자기가 옛날에 그 덴마크의 시골에서 너무 이제 척박한 그 유틀란트의 시골에서 너무 배고프고 그래서 하나님을 저주했다는 거예요. 하늘을 향해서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살게 했냐고. 그러다가 이제 대도시로 와서 힘들게 장사를 해가지고 돈을 벌어서 상인이 돼서 돈을 벌었는데 이제 자기 엄마가 원래 하녀였는데 하녀를 성폭행을 한 거죠. 하녀를 강제로. 그래서 이제 나중에 결혼을 했죠. 그래서 아이를 낳는데 다 죽은 거예요. 5명이. 막내 하나만 남고, 그러니까 자식이 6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이제 아버지가 그 느끼기에 내가 젊었을 때 하나님을 이렇게 저주한 것과 또 너희 어머니를 성폭행한 것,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진노해서 나에게 벌을 내리신 거다. 그런 고백을 들었어요, 아버지로부터. 그러면서 이 키에르케고르도 굉장히 충격을 받고 그때부터 방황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신학과, 코펜하겐 대학 신학과 학생이었거든요. 신학에서 목사가 되려고. 그러다가 방황을 하다가 결국은 자기 자신을 발견했어요. 바로 그때 이제 아, 내 삶의 근본이 이런 우울과 어떤 그 죄에 대한 두려움, 또는 뭐 그 저주에 대한 두려움, 아버지로부터 받은 우울과 불안, 이런 것이구나라는 깨닫게 되었고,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가 그의 일생의 이제 과제가 된 거죠. 그러면서 결국은 이 사람은 신앙에서 그야말로 자기 철학에서 말한 것처럼 아까 인생의 3단계처럼 이 사람도 글을 아주 예민한 사람이거든요. 글을 많이 쓰고 이 사람의 박사 논문이 소크라테스의 아이러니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런 아주 문학적으로 이 사람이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그런 일종의 그다음에 연극도 즐기고 연극 그런 향락을 나름대로 추구하고 막 그러다가 그것으로 안 된다는 걸 알고 결국은 자기가 말하는 종교성 비의 단계, 절대적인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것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자기가 좋아해서 약혼까지 한 레기네 올센이라는 그 처녀가 있는데 그 약혼을 파기했어요. 일방적으로. <laughs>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 앞에 홀로 서기 위해서 결혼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자기는 천국에서 내려온 스파이라고 <laughs> 했어요. 자기가. 그러면서 스파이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천국의 비밀을 내가 사람들에게 비밀을 가지고 사람들을 감시하러 스파이로 온 거기 때문에 나는 결혼, 보통 사람의 삶을 살 수 없다. 그래서 결국은 약혼을 파혼했죠. 그리고 이제 베를린에 가서 헤겔과 셸링의 철학을 듣기도 하고 강의를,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책을 귀국해서 책을 많이 썼죠. 이것이냐 저것이냐, 반복, 공포와 전율, 불안의 개념, 인생 행로의 여러 단계, 철학적 단편, 비학문적 후서, 또 이런 그 외에도 여러 설교 같은 걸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은 어떤 헤겔이 많아 헤겔 강의를 듣고 이제 변증법을 이용하긴 하지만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소위 이 사람은 일종의 논리적인 순서에 의해서 정반합이 되는 게 아니라 정반, 이거 어떤 그 대립은 인정해요. 인간에게는 정과 반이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는 자기를 이렇게 존재를 인정하려고 하고 즐기려고 하는 그런 욕망이 있고, 반대로는 허무와 불안이 있고, 그 사이에 끊임없이 갈등하다가 합을 이루는 게 아니라 거기서 뛰어넘어서 절대자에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고 뭐 이렇게 어떤 단체에 들어가고 교회나 선교단체, 그래서 사람들이 하니까 나도 믿고 그러니까 따라서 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라 자기가 정말 절대자를 만나서 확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 그래도 그야말로 날 죽여도 나는 믿는다. 그 정도가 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주체적 확신이고 그런 것만이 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믿으니까 나도 믿고 우리 부모님이 믿고 뭐 학교에서 가르치니까 믿는 게 아니라 자기가 발견해서 이것이야말로 진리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진리를 발견했다. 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키에르케고르가 말하는 간접 전달이라는 건데, 이 진리를 전달할 때 가르쳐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게 직접 전달이라면 간접 전달은 내가 그렇게 확신을 가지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 사는 걸 보여주면 다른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자기도 모르게 배우는 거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12 제자에게 가르쳐준 방식이 바로 이 간접 전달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신앙은 그런데 어떤 성격이냐면 주체적인 결단의 성격이 있어요. 이런 여러 갈등과 불확실성 속에서 신 앞에서 내가 결단을 하는 겁니다. 결단을 통해서 확신의 세계로 가지. 왜냐하면 이건 합리적인 어떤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탁 깨달음과 어떤 체험을 통해서 결단하면서 절대적인, 그걸 절대적으로 믿는 거죠. 누가 뭐라 그래도. 자, 이것이 바로 키에르케고르의 유실론적 실존주의입니다. 3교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